가보자, 얘들아. 이백사 페이지부터 틀린 거 불러주세요. 이백사. 없어? 정말? 네, 넘어가시고 이백육 페이지.
B번에 십이, 십삼이요.
네, 또.
B번에 삼 번, 육 번.
네, 네, 또.
A번에 오 번, 칠 번, 구 번하고 B번에 사 번.
네, 또. 네, 가보자. 자, A번에 오 번부터 볼게요. It is certain that 그랬어. 얘들아, 그러면은 지금 어, is certain 이라네. Certain은 일단 무슨 뜻이야? 그치? 확신하는 어, 이란 형용사죠. 그죠? 근데 지금 봤더니 이것이 확실해 하고 that 이하, 이 that은 뭐야, 얘들아? 이게 뭐예요? 주어죠. it that 구문입니다. 거기 it에 동그라미, that에 동그라미. 어, 우리 접속사 that이에요, 여러분. it that 구문으로서 쓰여요. 마치 so that처럼. So that의 that도 저기죠. 그 명사, 아니 저기 접속사 that이잖아요. 그치? it that 구문도 that이고 it that 구문의 that도 뭐야? 접속사. 그러니까 that 뒤에 있는 주어 동사 완전절이어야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얘는 주어로 쓰였습니다. 어, it that 구문이니까. 그녀가 인기 있는 배우, 그녀가 인기 있는 actress, 배우였다는 것은 확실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칠 번에 It is unbelievable 그랬어. 마찬가지로 얘들아 뭘까? It that 어, 구문이겠죠. 그죠? It that 강조 구문. 그래서 that 이하가 진짜 주어가 되겠네요. 그치? 침례했다는 것이 뭐래? unbelievable, 믿을 수 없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구 번에 얘들아 일반 동사 뒤에는 that은 뭐라 그랬어? 일반 동사의 목적어입니다. 그치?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을 믿는다. 어. 어제 그녀가 네가 나의 네가 lie to her이니까 그녀에게 거짓말했다는 것을 그녀가 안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know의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B번에 삼 번 Remember, 기억해라 그랬어. The proverb를 그랬어. 이 속담을 이죠, 그죠? 그리고 이 속담이 어떤 속담인지 뒤에서 설명하고 있겠죠? 그래서 look before you leap 그랬어. 네가 어떻게 하래? leap하면 도약하다, 뛰다지. 전에 어떻게 하래? 보래. 한 번 더. 돌다리도 구, 두들기고 건너라 이런 뜻이죠. 음. 그랬을 때 proverb에 대한 이 명사를 어떻게 해주고 있어? 뒤에 that을 써서 부연 설명, 즉 동격의 that입니다.
그죠? 다음에 사 번에 it is true that이니까 얘들아 뭐겠어? 이 that 구문, 그지? 어, 명사절 주어 역할하고 있어요. 다음에 육 번에 my point is that 그랬어. 어, 얘들아 비동사 뒤에 있는 that 무슨 역할 한다 그랬어? 보어. 어, that 주어 동사가 하나의 명사절 역할이니까 보어 역할하고 있죠. 됐어? 다음에 십이 번에 봐봐 얘들아. 지금 뒤에 that 봤더니요. 앞에 뭐가 있어? thought라는 동사가 있네. 그러면 주어가 누구야? 앞에 문장 전체. 그 로비에 있는 손님들이요. 주어가 되겠네. thought 생각했대. 뭐라고? Things went wrong 그랬어. 뭔가 잘못되었다고. 그죠? 그럼 얘들아 지금 thought 동사 뒤에 일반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얘 뭐겠어? 목적어. 그죠? think의 목적어. 무엇 무엇을 생각하다. 목적어 필요한 애죠. 그래서 명사절. 다음에 십삼 번에 they informed us that 그랬어. 얘들아 지금 us 위에다가 A라고 쓰시고요. that부터 closed soon 끝까지 밑줄 치고 B라고 쓰세요. A에게 B를 알려주다 라는 사형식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하나의 명사 취급이 되는 거죠. 왜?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랑 대명사만 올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명사절. 해석하면 어떻게 돼? 우리에게 그 가게가 곧 문 닫을 것이라는 것을 그들이 알려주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됐습니까? 얘들아 그 옆에 보세요. 명사절인데요. 어, 우리 명사절 들어가 보- 이제 계속 지금 명사절 that 주어 동사 했죠, 저번에. 그죠? 이번에 할 친구도 마찬가지나 whether, if 명사절이래. 그럼 얘들아 whether이랑 if라는 접속사 뒤에 뭐가 들어가겠어? 절이니까. 주어, 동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whether 주어 동사, if 주어 동사가 명사절일 때. 얘들아 근데 우리 if가요. 얘 누구였지? 우리 if 접속사 파트에서 얘가 두 가지 뜻이 있죠. 어, 만약에 그리고 인지 아닌지 이렇게 두 가지 어, 뜻을 갖는 접속사인데요. 얘가요 만약에 어, 저기 인지 아닌지 라는 뜻을 갖게 되잖아요. 그지? 그러면 얘는 더 이상 조건 부사절이 아니야. 아니에요. 얘는요 인지 아닌지로 해석될 때는 명사절이에요. 하나의 명사절이 돼요. 그럼 얘가 만약에로 쓰이면 얘는 조건 부사절이 돼요. 부사절이 뭐야? 반드시 주절을 가져야 되죠. 그러니까 모양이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 부사절은.
If 주어 동사, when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요거를 주절이라 그러죠. 어, 부사절의 조건은요, 반드시 주절을 가져야 돼요. 얘만으로는 독립적일 수 없어. 어, 반드시 부사절이 있으면 이 주절이 반드시 와줘야 합니다. 음. 그럼 얘들아, 얘가요, 저기 하나의 명사절로 쓰인대. 그러면은 역시나 문장 구성 성분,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목적 보어 중에 이 인지 아닌지 if절, if 주어 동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일단 다른 거 다 생각하지 말고 얘가 하나의 명사로 쓰였을 때 들어갈 수 있겠죠? 보어 자리는 얘 보어는 뭐야? 형용사랑 명사 들어갈 수 있으니까 if가 명사절이라면 들어갈 수 있겠죠? 목적어 자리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오땡시 얘도 마찬가지다. 들어갈 수 있겠죠? 왜? 목적 보어도 보어잖아. 보어 명사 형용사 되잖아. 근데 얘들아, 그래서 주의하실 게 뭐냐면요. 우리 if라는 친구는요, 어, 조금 저기 특색이 세. 음, 조금 센 애야. 그래서 자기 주장이 확실해요. 얘는요, 나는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만 들어갈 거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주어 자리에 못 들어가네. 그죠? 보어 자리도 못 들어가네. 목적 보어 자리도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즉, if 주어 동사는 일반 동사 뒤에서만 쓰이겠네요. 그죠? 어. 목적어를 갖는 일반 동사, 타동사라고 그러죠. 그죠? 요 친구 뒤에 if 그리고 if랑 똑같이 인지 아닌지로 쓰이는 애 누구 있어? whether 절 주어 동사 어, 요런 식으로 오겠네. 어. 요 친구가 if 주어 동사, whether 주어 동사가 하나의 목적어로 오겠네요. 그지? 음, 요 모양. 요 모양. 그죠? 근데 얘들아, 우리 whether라는 친구는요, 까다롭지 않아요. whether는요, 주어 자리, 보어 자리, 목적어 자리, 목적 보어 자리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어, 우리 whether라는 친구는. 그리고 얘들아, 잘 보세요. 인지 아닌지래. 그러면은 우리가 이 if를 가지고 어, if 주어 동사 하면 인지 아닌지라는 뜻을 얘 자체만으로도 갖는데요. 더, 더 친절하게, 더 매너 있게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 if 주어 동사, 아이고 씨발. or not, 어, or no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도 써줄 수가 있겠죠, 그죠? 요렇게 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얘들아 설명이 쭉 나와 있어요. 그지? whether도 마찬가지로 whether or not 어, 이렇게 매너 있게 써줄 수도 있지만 거의 생략합니다. 어, 거의 생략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들아, point of 저기 뭐지? 첫 번째 거 if 뒤에 바로 or not을 쓸 수가 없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or not이요. 여기 뒤에 있잖아. 어, 요게 정석이거든? 근데 외국 애들은 또 어때? 굉장히 심플하고 직설적이고 동사를 먼저 말하는 거 봐봐, 얘들아. 우리는 동사를 뒤에 말하지. 근데 외국 애들은 빨리빨리 말하고 끝내고 싶어해. 그래서 항상 본론이 먼저야. 얘도 역시 뒤에 있을 바엔 그냥 앞으로 나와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if or not 어, 요렇게 써줄 수가 있다는 거야. 근데 요게요. 엄청 옛날엔 됐어. 진짜 몇십 년 전에는 됐거든? 근데 이게 거의 이렇게 안 쓰다가 얘가 이젠 퇴보했어요. 이렇게 안 씁니다. 이렇게 끝났어. 그래서 if or not 이렇게 쓰지 않아요. 어떻게 써? 그냥 if 어 그냥 이렇게 써 있으면 틀렸다. 요게 중요한 거죠. 그죠? 근데 whether는 어때? 앞으로 땡겨 오면 어, 얜 또 써요. <laughs> 얜 또 써. 나도 이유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 얜 또 씁니다. 이렇게. 어, 우리가 지금 배운 이 if, whether 주어 동사인지 아닌지 if or not, whether or not, 어, if or not 쓰지 않습니다. 요 친구들이요. 우리 뭐라 그러냐면 간접 의문문이라 그래. 음. 그럼 얘들아, 우리 아는 간접 의문문 뭐 있어? 윤서야, 뭐 있어? 간접 의문문. 의문사, 주어, 동사 기억나세요? 어, 의문사 문장이 어떤 문장의 구성성분으로 쏙 들어오면 어떻게 돼? 주어랑 동사 순서 바뀌면서 물음표가 떼어지죠. 어, 우리 그거를 간접 의문이라고 했어. 마찬가지로 if 저기 if or not, whether or not 이 친구들도 간접 의문에 해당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얘들아, 거기 point check up A번 한번 빨리 풀어볼까? 얘들아, 학교 몇 시에 끝나?
세 시.
세 시? 어, 세 시에 끝나요?
단축 수업해.
어?
단축 수업해서.
줌? 아, 단축 수업.
단축 수업.
됐어?
금방 하셨네요, 다들. 가보자, 얘들아. 일 번에 일단 답 쭉 부를게요. 일 번에 whether, 이 번에 if, 어, 다 못 푼 사람도 괜찮아. 삼 번에 whether, 사 번에 if, 오 번에 whether, 육 번에 whether. 틀린 거 한번 불러보실래요? 얘들아, 일단 어, 일 번에 같이 보자. 일 번에요. 일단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if 돼, 안 돼? 안 돼. 그지? 어, 그래서 whether she is smart or not까지가 거기 딱 슬래시로 끊어. 여기까지가 주어네. 그지? 그래서 해서 어떻게 그녀가 똑똑한지 아닌지는 이렇게 되겠네요. Doesn't matter. 중요하지 않군. 그죠? 그다음에 이 번에 I'm wondering 하고요. 얘들아, that으로 쓴다면 얘는 뭐겠어? wonder의 목적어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주어가 동사라는 것은 이렇게 되겠네. 근데 잘 보세요. 궁금해라는 단어 자체가 어때? 모른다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인지 아닌지라는 어, 접속사하고 써야 합니다. 그래서 답이 if예요. 어, wonder if, don't know if, don't understand if 어, 이렇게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비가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 근데 얘들아, 잘 봐봐. 우리가 if가요, 조건부사절, 즉 만약에일 때는요. will 시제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근데 지금 써있네. 얘는 조건부사절이 아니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죠? 다음에 삼 번에 my question is 얘들아, whether일까 if일까? whether. 그치? if 안 된다 그랬어. if는 저기 목적어일 때만. 지금 보어 자리죠. 그래서 내 의, 저기 뭐야, my question 내 질문, 내 의문은요. 뭐야, 내가 내 차를 가져올 수 있을지 없을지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다음에 사 번에 얘들아, 얘는 if일까요? that일까요? 자, 봐봐. I want to ask you. 내가 너한테 묻고 싶어. ask 뭐야? 목적어 하고 뒤에 뭐예요? 목적 보어 자리죠. 목적어에 목적어가 목적 보어 할 것을 요청하다, 요구하다, 물어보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목적 보어 자리에 if절이 와 있는 거야. 인지 아닌지를 묻고 싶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는 어, if가 예쁘게 온 거죠. 그죠? 다음에 오 번에 the question is 얘들아, that일까 whether일까? 이게 뭘까요?
주어가 동사라는 것이다야. 뒤에 봐봐 얘들아. or not이 있으니까 whether or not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다음에 육 번에 do you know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얘들아? know의 목적어 whether or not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 if or not 안 된다 그랬잖아. 그죠? 어, 그렇게 하시고 얘들아 이백팔 페이지 문제 저기 쫙 풀어 오시면 됩니다. 음, 이백십 페이지로 넘어가세요. 이백십 페이지. 왜 이렇게 돌아갈까? 이렇게. 왜 돌아가지? 대현이가 바람 불었어? 아니야? 왜 돌아가? 무섭게. 그 영상을 고등부에서 영상을 한번 찍었거든? 근데 그 고등부 친구가 "쌤, 영상이 이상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왜?" 그랬더니 쌤이 한번 직접 보래. 근데 나 새벽 그때 내가 새벽 두 시였거든? 진짜 내가 그 찍은 영상 이상해서 봤는데 그때 고등부 수업이었는데 영상이 이렇게 획 돌아가는 거야. 카메라가 그냥 완전 반대로 획 돌아가. 그래서 자꾸 저기 막 뒤에 벽이 벽이 나오는 거야. 근데 진짜 웃긴 게 다시 돌아와, 영상이. 다시 앞으로 돌아와. 영상이 다시 뒤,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돌아와. 그리고 중간에 한 이 분 정도가 잘렸어. 근데 다시 나와. 까만 배경이었다가 다시 영상이 제대로 내가 나오더라고. 그러다가 중간에 계속 돌아가. <laughs> 계속 돌아가서 마지막 한 거의 한 십 분 가까이는 한 시간 수업이었거든? 근데 마지막 십 분 가까이는 완전 그냥 돌아가서 있어. 그리고 내가 없, 안 나와. <laughs> 내 목소리만 나와. 뭘까? 무섭지 않니? 별로야? 여러분 별로 겁이 없죠?
그거 보여주세요.
뭐?
영상.
영상, 영상 없어. 영상 없어. 나 이거 계속 그거 메모리 내가 거의 수업을 한 이백 명치를 들어가거든? 그래서 자가격리 하는 반이 한 반에 오늘 수업도 만약에 내가 여섯 타임 들어가면 수업 여섯 번 찍어야 돼. 용량이 없는 거야. 그래서 저번에 용량이 없어서 다 끊겼어. 그래서 찍고 유튜브 올리고 바로 지워. 바로 바로 다 지워.
올린 거 보여주세요.
용량이 없. 응?
올린 거 보여주세요.
올린 거? 어, 올린 거 보여줄게. 이거 다 찍고. 응, 올린 건 있을 거야. 얘들아 이백십 페이지 보면요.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이렇게 나와 있어. 그지? 때를 나타낸대. 그러면 어, 뭔가 시간의 전후 관계가 있는 친구들이네, 그지? 보면 누구누구 있어? When, while, before, after, until, as, since, once, as soon as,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어, 조금 생소한 게요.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이런 친구들도 얘들아 뒤에 주어 동사가 달리면 하나의 접속사로서 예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enever 주어 동사는 뭐야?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Each time 주어 동사하면 뭐예요? 주어가 동사 할 때 매번, 그지? 어, every time도 똑같은 뜻입니다. 그죠? 음, 이렇게 알아두시고 얘들아 거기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옆에 괄호치고요. 시간 접속사 이렇게 쓰세요. 시간 접속사. 위에서 두 번째 문장 He sing a song while he's taking a shower 이 구문 보세요. 음. 얘들아 sing이 우리 일형식 노래하다라고 배웠잖아. 근데 sing a song 이런 식으로도 쓰기도 해요. 그럼 몇 형식이래? 삼형식. 어, 삼형식도 됩니다. sing a song 이런 식으로 써요. 근데 얘들아 여기서 접속사절에 괄호 쳐보실래요? 어떻게 쳐야 돼? He sings a song while이야? 아니죠. while부터 샤워까지 괄호 치셔야 돼요. 어, 그럼 해석도 어떻게 해야 돼? 그가 샤워하는 동안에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샤워하면서 어, 여기는 동시 동시로 해야 되겠네요. 뭐뭐 하면서 샤워를 하면서 노래를 부른다 이렇게. 그 밑에도 얘들아 접속사절이 어디야? before부터 dinner까지죠. 그죠? 어. 여러분들이 막 급하시니까 해석을 wash your hands 손 닦기 전에 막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어. 급하니까. 어, 근데 요거 맞춰 주셔야 된다는 거 접속사. 그리고 얘 어떻게 또 쓸 수 있어? Before you have dinner, 콤마 wash your hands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죠? 음. 그리고 여러분 이 시간을 난 저, 저기 나타내는 접속사들 이 when부터 whenever 요 친구들은요. 특징이요. 요 부사절 있죠. 어, 요 접속사가 들어간 동사 즉 whenever 주어 동사 이 동사 자리에요. 미래 시제를 쓰지 않습니다. 미래 시제를 뭐로 대신해? 또, 또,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그리고 얘들아 거기 박스에 잘 보면요. since 있죠? 가운데쯤에. since는 저기 시제 중에서 특정한 시제라 그랬어. since, for 들어가면 무슨 시제로 써야 돼? 어, 본동사는 아, 본 저기 본 저기 주절은 어떻게 써야 돼요? since가 들어간 문장의 주절은 뭐로 써야 돼? 현재 완료 시제로. 그죠? 어. when은 when은 어, 현재 시제 또는 과거 시제. 그죠? 음, 만 됩니다. 특정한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 시제 쓸 수 없다고 그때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얘들아, 거기 as에다 동그라미 별표. as가 어 얘가 하는 저기 뜻이 굉장히 많아요. 이 세 가지 이외에도 엄청 많아. as 한번 정리해보자. 가보자. as. as 주어 동사. 첫 번째 무슨 뜻이 있어요, 여러분? 다 정리해 주셔야 돼요. because랑 같이 뭐뭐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 라는 뜻이 있어요. 그죠? 두 번째, 뭐뭐 할 때, 주어가 동사 할 때, 일 때, 그죠? when과 같은 뜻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어가 동사 하면서 while과 똑같은 뜻으로 어, 동시동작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네 번째, 뭐뭐 듯이, as I told you, 내가 너한테 말했듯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안 쓴 사람들 뭐야? 부지런히 적어주세요. 다섯 번째 또 뭐가 있어? 주어가 동사 함에 따라 이런 뜻이 있어요. 뭐뭐 함에 따라. 그죠? 이 정도? 어, 딱 봐도 되게 많죠, 여러분. 그죠? 함에 따라. 함으로써도 있습니다. 어, 주어가 동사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어, 그리고 하자마자 여기 책에 써 있네요. 주어가 동사 하자마자 as 주어 동사. 그치? 거기 하자마자 위에다가 얘들아, 어, as soon as 밑에 있네. 얘가 as 주어 동사가 뭐뭐 하자마자로 해석이 될 때 as랑 as 주어 동사로도 바꿨을 수 있어요. as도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하자마자 위에 얘들아 여기 화살표로 뿅 떼서 이렇게 쓰세요. on ing. 어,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관계거든요. 얘가 관용구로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upon ing, 이 친구 역시 똑같은 뜻입니다. 독해할 때 여러분 굉장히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요 접속사들 여러분이 외워야 돼. 왜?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아주 단골 문제로 뭐가 나올까? will 쓰면 안 되는 거. 그지? 그럼 여러분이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하셔서 얘들아, 거기 포인트 check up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풀어보실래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여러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일 번에 돌아가면서 한번 해볼까? 저기 수아부터. 다음 넣어서 크게 읽어주세요.
When you see him again, tell him to call.
그렇지. 네가 다시 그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래? 어떻게 하래? 어떻게 하면 뭐야? A가 B 하도록 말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그가 나에게 전화하도록 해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이 번에 승아.
I usually listen to the radio while I'm cooking.
그렇지. 내가 요리하는 동안 나는 보통 라디오를 듣는다. 그죠? 다음에 삼 번에 윤서.
Please check your
이것을 turn it 하면 뭐야? Answer sheet 너의 답안지를 확인해줘. 네가 이것을 바꾸기 전에. 그죠? 음, before 잘하셨습니다. 사 번에 대현이.
Do your homework first, then you un, un,
어, 뭐 했어?
until you come.
Until. Homework first. 숙제 먼저 해라. 네가 집에 들어오기, 아, 들어오고 나서. 어, until을 뭐뭐까지지, 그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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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fter가 되겠다, 그지? 그다음에 오 번에 선윤이.
I will stay here until my
부모님이 오시기 전까지 내가 여기 머무를게. 그죠? 하나만 더 해볼까? 육 번에 성구.
As he heard the knock on the door.
그렇지. 그가 공부하면서, 어, 뭐야. 공부, 얘들아, 여기서 as는 해석이 어떻게 될까? 뒤에가 그가 문을 두들기는 소리를 들었다.
할 때?
할 때, 어, 할 때도 괜찮겠네요. 하자마자도 괜찮겠네요. 그죠? 어. 공부를 하면서도 괜찮겠네요. 그죠? 어, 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시고 뒤에 조금만 더 나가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그러면 조용히 숙제하세요. 어, 조용히 숙제하고 계시고 승아, 그 우리 문법 아니 저기 그 쌤이 저번에 준 책 있잖아. 특강 때. 어, 그거 앞부분 조금 할까?
좀 했, 그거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한 쌤이 두 번 정도 생각이 나더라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조금씩 한 챕터, 챕터씩만. 왜냐면 요즘에 지금 접속사 파트 문법을 쌤이 진도를 막 그렇게 빡세게 나가지 않거든? 그래서 숙제가 많지 않아서 음, 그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들아, 숙제해라.